네, 안녕하십니까, 이승석입니다. 자, 두 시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아침에 또 크게 출렁이었다가 아, 낙폭을 좀 줄이고 있죠. 아침에 오늘 아, 여덟 시 아침 방송을 통해서도 얘기 드렸죠. 오늘 아침에 시초가가 강세로 출발해도 쭉 한번 이렇게 전강 후 약으로 한번 밀릴 거다. 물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밀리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그림은 완성이 오히려 됐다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왜 그런지 자세히 살펴봐야 되겠죠. 자, 오늘도 두 시 영상을 통해서 종목 이야기와 아, 그 다음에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팍팍 누르시고요. 아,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타이틀을 좀 이렇게 어, 잡아봤습니다. 삼성전자 끝났다. 아, 이천이십일 년도 데자뷰 주도주 교체 시작. 쫄리면 파시든지. <laughs> 자, 왜 제가 이런 영상을 했는지는 뭐 이미 아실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도하고 너무 판박이에요, 지금 움직임이. 제가 어제 보여드렸던 자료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트인데 제가 오늘 좀 업데이트를 했어요, 지금 거를. 어, 작년도, 그러니까 아니, 작년이 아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당시에도 보게 되면은 아, 이십일선 위에서 한번 반등이 왔죠. 지금 화면에는 이게 잘 안 보이지만 윗꼬리를 길게 달고 당시에 삼천이백 포인트 위쪽 갔다가 이제 내려앉았고, 그 다음에 직전에 꼭, 꼭지, 그러니까 꼬리의 끝, 끝자락엔 도달 못하고, 어, 삼천이백만 터치한 다음에 그냥 그 다음날부터 밀렸죠. 아, 그 다음에 아, 지수 움직임을 보게 되면은 여기서 지금 현재 어제까지는 그림이 완성되지 않은 게 바로 이제 요, 요 부분이죠. 어, 전저점, 그러니까 직전 저점을 하향하는 아래 직전 저점 아래까지 한번 이렇게 내려가는 움직임을 보였었죠. 아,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날 반등이 왔는데, 어, 어제까지는 전저점 구간을 하향되지 않았죠. 그러니까 종가로 본다면 요 정도가 되겠는데, 아, 오늘로써 어떻게 본다면 직전 저점을 하회, 하회, 아, 하회하는 움직임을 만들었고, 어, 제가 볼 때는 어쨌든 그림이 더, 어, 이제 완성이 이제 됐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미세한 차이는 있죠. 뭐 하루하루의 차이도 있고, 그 다음에 아, 전체적인 그림에서도, 어, 약간의 차이는 있었습니다만, 뭐 글쎄 이걸 가지고서 뭐 이거를 야 이거랑 이, 이거랑 이거랑 어떻게 같냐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다면, 어, 제가 이제 권해드리는 거는 지금 안과에 빨리 가셔가지고 시력 검사를 하시기를 <laughs> 권해드립니다. 아, 물론 이제 오늘 양봉까지 전환된다면 움직임이 좋겠습니다만 오늘 그러기는 좀 쉽지 않은 게, 역시 내일 아침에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예정돼 있고, 아, 목요일날 미국의 고용지표 등 구월 달에 발표, 구, 그러니까 구월 경제지표를 시월 달에 발표할 것들을 못한 것들을 이제 발표한다고 하죠. 어, 문제는 여기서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냐 없냐인데, 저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여전히 상존하고 있습니다. 십이월은 어려워요. 아, 늘 얘기지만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는 데이터가 부족하다 보니까, 이게 미-, 아, 부족한 게 아니라 이제, 아, 부정확한 거죠. 부정확하다 보니까 십이월 달 미국의 금리 인하 가능성은 높지 않은 가운데, 어, 우리나라 한국은행 총재가 아주 해외 나가서 최근에 어, 지, 지난주였죠. 어, 개소리를 한번 해주시는 덕분에 아주 채권 시장이 요동을 쳤었죠. 어, 그것도 외국인 투자자들한테 민감합니다. 왜? 에, 해당 국가의 어, 통화정책의 수장이라는 사람이 말 한마디 잘못하는 것 때문에 외국의, 외국계 쪽에서도 어, 그날 뭐, 어, 채권을 대거 내다 팔고 뭐 난리가 났었거든요. 어, 그러다가 이제 뭐냐면 우리나라, 오히려 우리나라 기관들이 뒤늦게 사태를 파악하고 아주 생쇼를 했죠. 어, 그래서 지금 채권 동향이 아주 뭐 급등락을 난리를 치면서 주식시장에도 그게 영향을 준 겁니다. 참 이런 일이 다시는 없어야 되는데 답답합니다. 제가 한국은행에 갈 수도 없고 참 답답한 상황이고, 뭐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돼서 맨날 헛소리나 하고 있고, 원래 기존의 그 물가 관리와 그다음에 통화 관리에 좀 전념하셨으면 하는 개인적 바람을 가져봅니다. 뭐 유튜브니까 뭐 쓴소리도 할 수 있는 거죠. 뭐 제 개인적 의견입니다. 어찌 됐든 간에 뭐 딴 얘기 할 것도 없이 지금 주식 시장이 당장에 이제 문제니까, 아, 오늘은 어쨌든 간에 내일 아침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 대한 내용이 있지만, 이거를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슈가 복잡할 때는 여러 가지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차트만 보고, 왜 우리가 뭐 엔비디아 실적을 여러분이 알겠습니까? 제가 알겠습니까? 근데 미국 쪽에서 나온 얘기만 종합한다면 엔비디아 실적에 대해서 미국 쪽 오늘 아침에 물론 주가는 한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하락해서 마감이 됐습니다만 엔비디아에 대해서 실적 전망이 나쁘지 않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오늘 아침에도 제가 얘기했다시피 오천억 달러, 무려, 무려 오천억 달러의 주문을 받았다, 이렇게 엔비디아 측에서 발표를 했죠. 물론 그걸 아, 주문한 쪽에 대한 정확한 내용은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만, 엔비디아는 일단은 중요한 거는 지금 어, 수요 대비해 가지고 공급이 딸리는 거는 뭐 그건 뭐 익히 다 알려진 사실이니까 아, 그다지 실적에 대해서 그렇게 우려할 필요까지는 없지 않냐. 물론 시장의 기대치가 너무 눈높이가 높아져 있다는 게 부담이에요. 단 하나의 부담은 그것뿐이 없습니다. 시장이 니야 너는 어, 에이아이의 대장으로서 이 정도 실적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무려 영업이익률을 시장이 기대하는 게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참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아, 이걸 시장이 기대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 시장은 누누이 강조하지만 제가 어, 어제도 전, 장 끝나고 나서 밤에 잠 안 자면서 여러분들이 주무시고 계실 때 저는 잠을 안 자면서 모든 지표를 다, 아, 왜냐면 이게 위기도 요즘에 이제 시장이 또 조정을 받으니까 이제 뭐냐면 비관론자들이 목소리가 높아지기 시작하고 있죠. 아, 저는 참 그게 뭐라고 해야 되나, 남들 흉보고 욕할 필요까지는 없는데, 저 아래쪽 삼천 한 오백, 육백 포인트 때부터 시장 빠질 거라고 해가지고 했던 사람들이 <laughs> 어, 이제 또 좀 시장이 좀 출렁임이 있으니까 또 지금에 와가지고서도 음, 자기가 맞지 않았냐는 식의 얘기가 나오면서들 뭐, 뭐, 유-, 아주 뭐 가관입니다. 뭐 환율이 삼천 원까지 간다는 사람들도 있지 않나. 하여튼 난리인데 그런 얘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주식시장이 오르면 오르는 이유가 분명히 있어야 되는 거고요. 조정을 크게 받을 때, 그러니까 시장이 일상적인 조정, 강세장에서도 많이 오르면 가격 조정이 나오는 거잖아요. 종목들도 그렇고 시장도 그렇고. 어, 그거는 그냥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왜? 많이 올랐으니까 팔고 싶은 놈들은 팔 거고, 또 밀리다 보면 요, 요 좀 조정받으면, 아, 싸다고, 그 이제 주가가 좀 싸, 싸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살 거고, 그 다음에 그러고 나서 추세 잡고 다시 움직이는 거고, 시장이 그거는 뭐 늘상 있어왔던 일 아닙니까? 문제는 하락을 크게 해가지고 여기서 고점 대비해서 어, 지수가 십 퍼센트를 넘어가게 되면 어떤 위기의 시작의 단초가 나오게 됩니다. 위기의 시작이. 어떤 큰 위험의 징후, 위험의 시그널이라는 게 나와요. 항상 그랬습니다. 시장은. 아, 제가 경험한 뭐 건 사십 년 동안의 주식시장은 항상 그래왔어요. 그러니까 고점 대비해 가지고 십 퍼센트, 그러니까 지금 따진다면 약 한 삼천팔백 포인트 이하로 만약에 내려간다면은 이거는 뭔가 위기적인 시그널이 나와야 돼요. 그 위기적인 시그널이 과연 뭐냐, 이걸 따져봐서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예. 채권 시장도 현재는 상당히 안정적이에요. 미국 채권 시장도 뭐 등락은 엇갈리고 있지만 그거야 하루하루 이제 주식 시장이 안 좋으면 채권 쪽으로 돈이 몰리는 거고, 또, 어, 채권 시장이 약해지면 주식 시장으로 돈이 몰리는 거고, 이건 또 어쨌든 대체제의 관계에 있는 거고, 오늘 같은 경우는 한국 시장, 한, 한국 어, 금융시장 동향 보면 채권 수익률이 오릅니다. 즉 채권 가격이 하락하고 있죠. 그럼 주식 쪽을 사기가 좋은 거죠. 그러니까 오늘 국내 기관들은 주식을 사죠. 현재 시간에 어, 육천팔백억, 거의 칠천억 가까이 주식을 매수하고 있죠. 물론 뭐 외국인 아저씨들이야 이제 뭐 환율 등 기타 변수 때문에 주식을 팔고 계시지만 그 파는 것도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쪽. 오늘은 프로그램 매매는 조용합니다. 그러면 이제 일반 매매 쪽에서, 그러니까 외국인들 일반 매매 쪽에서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한 매도가 좀 나오고 있다고 이렇게 보여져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그럼 채권 시장이 일방적으로 채권 가격의 강세, 즉 수익률이 하락을 계속한다든지, 아니면 환율이 달러 가치가 급등을 하거나, 아니면 그보다도 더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외환시장에서 어, 달러도 불안할 때 보통 이제 대피하는 데가 이제 일본 엔화나 유로화가 강세를 보여야 되는데, 그 강세라는 것도 뭐 일정 부분의 강세가 최근에 나오긴 나왔었죠. 근데 그 강세의 변동폭 자체도 그렇게 크지가 않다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뭐 미, 유럽, 유로존 내에, 어, 각국의 그 저 채권 스프레드, 그러니까 독일을 기준해 가지고 프랑스나 이탈리아 뭐 이런 나라들의 그 채권 수익률, 십 년 만기채 채권 수익률의 그 간격, 어, 이런 것도 지금 안정적이에요. 막 심각한 우려를 보일 수 있는 어떤 지표라는 게 없습니다. 아무리 뒤져봐도요.
음, 이슈적으로 트럼프가 요새, 요즘 트럼프가 뉴스에서 사라졌어요. <laughs> 어, 트럼프 뉴스를 찾아, 막 일부러 찾아다닐, 찾아다녀야 될 정도고, 어제 하나 뉴스 하나 간, 어, 오랜만에 떴더라고요. 에이아이와 관련돼 가지고서 미국이 지금 각 주 정부들마다 다 이 규격이 다르고 기준이 다른데 이거를 연방 정부가 통일을 해야 된다. 모처럼 옳은 소리도 하면서, 어, 트럼프가 사라졌습니다. 음, 트럼프가 어떤, 어떤 고춧가루 뿌리는 역할의 핵심이었는데 그동안 트럼프가 없어졌어요. <laughs> 그러면 이제 뭐냐면 시장의 악재를, 악재라고 해서 뭐 던질 수 있는 게 뭐 있냐면 일본하고 지금 중국하고 사이에서 지금 불협화음이 있죠. 뭐 대만 문제 가지고서 일본 총리가 말한 거 가지고 중국이 좀 예민하게 굴고 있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어, 오늘 반사 수혜로다가 오늘 어, 뭡니까, 저가 비행 저, 저 항공, 항공, 어, 항공주들 제주항공이나 에어부산 같은 거 막 급등락하고, 어, 그다음에 여행, 카지노, 그다음에 일부 화장품주, 그러니까 대중국 관련주죠. 어, 그러니까 일본에 대한, 아, 한 일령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일본을 갖다가 자국 국민들이 이제 여행 가는 걸 갖다 이제 막, 막는 얘기가 나왔죠, 이미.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한국 쪽의 수혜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이제 그런 종목들이 외려 움직이고 있으니까 일본하고 둘이서 부딪히면 우리가 수혜를 볼 게 꽤 있어요. 산업재 쪽에서도 있습니다. 이차전지 같은 쪽, 쪽에서도 있고, 뭐 반도체 부분 쪽에서도 있을 수 있고요. 장비 쪽, 반도체 장비 같은 쪽에서도 있을 수 있고, 오히려 수혜를 볼 부분이 더 많죠. 그러니까 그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것도 시장을 갖다가 뭐 어마어마하게 끄집어 내려가지고 약세를 보인다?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얘기 드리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당시에 삼성전자 주가가 강세가 멈춰지면서, 음, 그때 삼성전자 주가를 좀 보자면은, 어, 삼성전자가 당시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주가가 구만 오천 원까지 갔다가, 어, 주가가 이제 멈췄거든요. 어, 화면을 좀 그쪽으로 이동. 너무 똑같아요. 이게 너무 상황이 비슷하고 똑같은 게 이천이십일 년도 쪽으로 가게 되면은 자, 이 구간이죠. 여기서 이제 구만 오천 원을 장중한테 찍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주가 조정이 오고 이십일선 깨졌죠. 그 다음에는 이제 뭐냐면 횡보예요. 횡보. 삼성전자가. 저는 당분간 삼성전자가 빠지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왜? 사 분기 실적 전망도 밝고 그 다음에 내년도 실적 전망에 대한 부분은 더 긍정적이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여기서 크게 가격 조정이 온다? 아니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가격 조정이 크게 온다? 아니에요. 상대적으로 하이닉스는 오히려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삼성전자는 좀 쉴 거라는 거죠. 이게 좀 필요해요. 왜? 이게 지금 시장이 왜곡된 현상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뭐가 문제냐면 지수가 오를 때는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워낙 몸집이 커지다 보니까 돈을 빨아먹는, 돈 빨아먹는 괴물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어지간한 돈 가지고서는 주가가 올라가지도 않는 거지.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막 집중 매수하는 거죠. 기관들도 마찬가지로 하이닉스하고, 어, 삼성전자에 집중 매수를 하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오를 때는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만 쭉 올랐다가, 물론 뭐 다른 종목들도 좀 따라가지만 어쨌든 시장 대비 초과 수익률을 보이는 거는, 연속성 있는 거는 그동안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수가 막 한 삼 퍼센트 급등해.
그럼 다른 종목들 보면은 하락 종목 숫자가 <laughs> 월등히 많아요. 맞잖아요. 하락 종목 숫자가 월등히 많아. 왜? 돈이 안 가니까. 그 다음에 이제 뭡니까? 지수가, 저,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주가가 빠져. 미국의 에이아이 주가 관련된 종목들이 밀리면 같이 동행해가지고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도 빠지죠. 그래서 뭐 한, 삼성전자하고 막 하이닉스하고 어, 주가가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주가가 급락을 해. 그러면 어떻습니까? 지수 자체가 폭락을 해버리는 거예요. 지수 자체가. 지수가 그러면 뭐 삼 퍼센트, 어? 막 이렇게 하락을 하는 거죠. 최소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그러니까 뭡니까? 프로그램 매매는 인덱스를 추종하거든요. 지수를 추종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종목들도 매-, 매도를 하는 거지. 다른 종목도. 다른 종목들도 패대기를 치는 거죠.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패시브 펀드는 인덱스를 추종하거든요. 그 다음에 저 뭐죠? 프로그램 매매에서도 차익거래 쪽도 인덱스하고 선, 선현물 간의 가격을 추종하는데 지수가 퍽 하고 밀리니까 거기서 생기는 선물 가격이 어, 선물이 먼저 퍽 치고 내려가면은 선물을 매수하고 주식을 파는 거죠. 연락파는 거죠. 근데 지금 이게 보니까 예전에 제가 어, 일요일날 강의 통해서도 이제 말씀드렸죠. 예전에 블랙 먼데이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시월 달에 어, 다우존스가 무려 이십이 퍼센트가 하루에 빠졌던 그날도 악순환이죠. 싼 거를 밀린 거를 사는 게 아니라 비싸다고 생각하는 쪽을 파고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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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종일 빠졌, 빠졌다 그랬죠. 그런 현상이 우리나라 증시에서도 있었어요. 최근에. 그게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때문에 시장이 오히려 왜곡이 됐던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뭐냐면 오히려 어, 이천이십일 년도 같은 경우 삼성전자가 주가가 이렇게 눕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서 이차전지, 네이버, 카카오, 그 다음에 조선. 그때 당시에 뭐냐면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반도체하고 주도주가 누구였냐면 완성차였었죠. 완성차. 어? 그때 현대차도 주가가 올라가다가 이제 멈췄죠. 맞죠? 뭐, 맞아요. 어, 이천이십일, 저, 저, 그 당시로 도, 돌아가면은 당시 현대차 주가 움직임이 좋았거든. 어, 현대차도 이천이십일 년도 정확하게 삼성전자하고 어, 고점을 같이 만듭니다. 여기죠? 어, 여기잖아요. 음, 제가 틀린 게 한 개도 없어요. 저 참 정확한 사람이에요. <laughs> 어? 일월, 일월 달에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달이잖아요. 그죠? 삼성전자하고 같이 고점 만들죠. 그 다음에 얘도 횡보세로 넘어가죠. 약간 조정을 받죠. 문제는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뭐냐면 오히려 시장이 종목 장세가 나오는데 그때 종목들의 특징을 제가 요약을 해서 보여드린다면 어떠, 어땠냐면 테마성 종목이 중심. 그러니까 실적도 받쳐줘. 이게 여기 실적보다라고 제가 얘기했지만 실적도 실적이에요. 실적도 포함이에요. 실적이 좋은 쪽이고, 그 다음에 스토리하고 정책 메카, 정책하고, 그러니까 메가 트렌드, 이게 어쨌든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 흐름상의 움직임에서 대형주 쪽, 그러니까 아주 시총이 높은 쪽 종목들은 좀 부진하고 중소형주라고 했지만 이제 시총 사이즈가 작은 쪽이 움직인 거죠. 그때 카카오는 시총 지금 정도의 규모가 아니었었어요. 더 아래쪽에 있었죠. 네이버야 위쪽에 있었지만, 그 다음에 이차전지들은 한참 아래쪽에 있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앞으로의 지금 미래 실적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뭐 전망이죠. 전망이 더 밝은 쪽이 움직였고, 그 다음에 어 정부 정책 쪽, 그때도 그 당시에도 이제 뭐냐면 그때 신정부가 들어섰었죠. 신정 새로운 정부가 들어섰을 때니까 <laughs> 썼을 때니까 그때도 이제 정책과 관련된, 그래서 이차 전지 쪽의 움직임이 그때부터 시작이었죠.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어 이차 전지가 움직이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때부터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카카오 구만 원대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도 그 당시에 주가가 이제 십육만 원, 십칠만 원까지 갔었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이후에 곤두박질 친 거고. 근데 중요한 건 어쨌든 간에 이런 종목들을 위주로 해가지고 대형주보단 중형주 쪽이나 이런 종목 쪽으로 삼성전자가 멈추니까 시장에 종목 장세가 나오면서 어떤 개인들이 수익 내기가 훨씬 좋은 움직임이 나왔다는 거죠. 오늘 시장에서도 특징적인 게 이것도 한번 좀 눈여겨서 보실 필요가 있는 게, 어, 지금 어제도 제가 프로그램 매매 쪽 동향을 좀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오늘도 프로그램 매매를 종합적으로 본다면은 오늘 어떠냐면 볼까요? 현재 시간에 주주 프로그램 쪽에서 매수가 들어오는 쪽, 그래도 뭐냐면 이 프로그램이 적은 규모가 제가 아니라고 그랬죠. 어, 일 위가 지금 현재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로닉, 효성중공업이, 이쪽은 전기가 부족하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보면 이에스에스, 삼성 에스디아이, 그 다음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런 쪽에, 아이고 제가 내가 얼굴이 가렸구나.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종목, 그 다음에 어, 엘엔에프 같은 종목, 뭐 많이는 아니지만 그, 그런 쪽은 좀, 저, 저, 매수가 계속 들어와요. 어제도 제가 얘기 드렸죠. 수출주 중심으로 해가지고서 지금 현재 현대모비스 같은 종목 뭐 이렇게 해가지고 수출주가 중심이 돼가지고 여기 보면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중공업, 어, 그 다음에 뭐 이례적으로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기 방어주가 어, 매수가 들어오긴 합니다만 오늘 주가가 약세를 보이는 가운데서도 이 방산주 쪽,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엘지이노텍 뭐 이런 쪽 종목들이 최근에 보게 되면 외국인들 쪽이 주식을 팔면서도 사는 쪽이 지금 뭐냐면은 어, 수출주 쪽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포함해 가지고서 이제 에, 뭐냐면은 그, 어, 오, 어, 네, 어, 카카오, 어, 어제는 네이버, 오늘은 카카오, 어, 이런 쪽으로 매수가 들어오는 거죠. 그럼 이제 이런 쪽에서 제가 볼 때는 향후에 움직임이 좋은 종목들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지금 아까 이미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차 전지는 시장 지수만 이렇지 않았으면 굉장히 움직임이 좋을 거라고 보는데, 어, 이차 전지 쪽은 지금 뭡니까? 호재성, 그러니까 좋은 얘기가 많아요. 물론 어, 캐즘, 그러니까 이 일시적인 그 어, 전기차 쪽의 수요 감소로 인한 우려감도 물론 존재하는 건 맞습니다만, 지금의 이차 전지의 핵심은 누가 뭐라고 해도 이에스에스고요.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이기 시작하죠. 그렇죠? 로봇주들이 조금씩 움직여요. 최근 조정 받았거든요. 그러면 누가 움직일 건지를 서서히 시장에 이제 드러내줄 거라는 거지. 서서히 이제 드러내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저 제가 그 단언코 얘기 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이제 시장이 또 빠지고 이렇게 약세를 보이게 되면 항상 또 이게 공포를 조장하고 불안감을 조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저같이 어 지금 위기가 아니다 기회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근데 누구의 말이 옳은지라고 제가 여기서 제, 내 말이 무조건 옳고 그쪽 말은 틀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다만 이게 정황과 상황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이천이십일 년도하고 지금하고 너무 똑같은 형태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죠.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보다 지금이 기업 실적이 월등히 좋다는 거, 그거 확실하고요. 펀더멘탈적으로 지금하고 그때하고 비교하면 지금이 펀더멘탈, 그러니까 경제적인 체력이나 글로벌 단의 어떤 우려, 위기, 이거는 이때는 뭐 아시다시피 이제 코로나 팬데믹 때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경기가 이제 많이 지쳐 있을 때였죠. 그래서 돈을 막 진짜 헬리콥터 머니 막 공중에서 살포한다고 얘기할 정도다 돈을 갖다 풀었던 시장이 그때 상황이었고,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죠. 왜? 그러니까 금리를 인하를 한번 뚝 해. 그러다가 상당 기간 동결해. 그러다가 또 상황에 따라 뚝 해. 항상 뭐냐면 지금의 금리 인하는 뭐냐면 선제적인 조치예요. 미국 같은 경우가. 앞으로 경기가 나빠질까봐 선행격 지표인 고용 지표가 악화될 때를 대비해, 어, 그걸 감안해 가지고 앞으로 경기 악화를 우려해서 미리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거죠. 안 좋아서 금리를 내리는 게 아니라 앞으로 안 좋을까봐. 근데 이때는 뭡니까? 안 좋아서 내린 거였죠. 그게 다르죠. 그러니까 펀더멘탈적으로 차이가 있는 거죠. 이게 지금 현재 시장의 핵심이라고 봅니다. 시장의 어떤 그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보고 있고요. 종목을 지금 현재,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도 얘기 드렸죠. 제가 어지간하면 현금 비중을 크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인버스, 지난번에 제가 인버스 여기 앞, 앞에 구간에서는 인버스 얘기를 분명히 영상에서 드렸었어요. 이, 당, 이, 이 당시에, 그죠? 여기서. 근데 지금 제가 인버스 얘기를 안 해요. 왜? 효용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물론 뭐 삼, 곱버스 사면은 뭐 사, 오 퍼센트, 오, 육 퍼센트 정도 수익 나겠지. 오늘같이 오늘 아침에 저가까지 하면 뭐 한 칠, 팔 퍼센트 정도도 수익이 날 거예요. 근데 그거 단기적으로다가 어 하는 순간에 그 걔가 오히려 짐이 돼버리는 거지. 주식이 올라오는 속도는 느리자, 느리죠. 모든 종목이 다 회복이 되는, 빨리 회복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지금 제가 인버스를 아침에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지금 인버스를 추천하고 싶은 생각이 없다. 그러니까 추천이라는 게 개념보다는 인버스를 포트에 넣자라고 제안드리고 싶은 생각이 없다. 지금은 그래요, 시장이. 저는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저하고 같이 골똘하게 고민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결국은 앞으로 누가 시장에 이천이십일 년도처럼 그렇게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이 어느 섹터, 어느 업종에서 나오는지를 그거를 고민을 해야 돼요. 그게 제가 볼 때는 이번 주에 서서히 윤곽이 드러날 거라고 봅니다. 다 지금 대형주들 보시면 전부 차트가 이십일선 깨져 있어요. 그죠? 거의 대부분이. 그럼 이십일선을 지금 회복을 할 거라, 할, 어, 일단 되돌림성으로 다 회복을 근처까지는 가겠죠? 거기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먼저 올라가기 시작하는 애들이 보통 주도주가 돼요. 제 경험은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거기에 집중을 해야지. 물론 후보군은 그래요. 제가 이전, 이전 얘기했다시피 이차 전지 쪽 괜찮다. 응? 이차 전지 쪽 좀 좋은 이슈를 많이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네이버 카카오 실적이 워낙 좋기 때문에, 실적이 워낙 좋기 때문에 사 분기 실적도 좋을 거고. 근데 왜 주가가 이렇게 빠지냐고요? 지금 시장이 그래요. 시장이. 시장 자체가 그런 거예요. 뭐 조정장인데, 어, 내 종목만 무조건 올라간다고 생각할 수는 없는 거고. 그러다가 나중에 회복을 보일 때 누가 빨리 회복을 보일 것인지 그거를 고민하는 거예요. 주식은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만 얘기를 드릴게요. 그래서 아, 그거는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제 앞으로 같이 고민을 해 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그쪽으로 나중에 집중, 그러니까 이 뭡니까, 어? 집중력을 높여가지고서 음? 왕창 사가지고 일 년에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종목 한 여섯 개 정도만 사가지고 여섯 번만 매매해서 한 종목당 적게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먹고 많이 먹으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짜리 종목 이렇게 수익 내면 뭐 일 년 농사 끝나는 거다. 응? 벌써 지금 뭐 그렇다면 몇 종목, 뭐 이 제가 유튜브 한 다음에도 어, 몇 종목을 수익을 저 역시도 냈으니까, 어, 제, 어, 반도체 장비 쪽이나 그다음에 뭐 삼성전자 우선주나 뭐 이런 거 가지고 수익을 많이 냈거든요, 저희가 올해. 그럼 이제 다음 타자 이제 연말 되기 전까지 어, 한 놈 정도는 더 먹어야지 내가 좀 성이 차는 거지. 아니면 내년 일 분기까지 보든지. 그래서 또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먹으면 음, 뭐 게임 끝나는 거죠. 그런 생각을 할 때입니다. 지금은 불안감에 떨 필요가 없어요. 불안감에 떨 필요가 없습니다. 전 자신 있게 얘기해 드리지 않습니까? 대신 오늘 미국 증시가 안 올라, 안 올랐기 때문에 이승석에서 제가 어제 삼승석으로 바꾸겠다고 했는데 앞으로 저는 이제 삼승석이 <laughs> 어, 삼승석이라고 이제 불러도 뭐 할 말은 없습니다. 다만 미국 증시도 하락이 제한됐고, 그 다음에 원래는 아침에 이제 그 선물 어, 강세로 <laughs> 시작을 했고, 그러다가 이제 출렁, 아침에 되겠지 않습니까? 오늘 한 번 정도는 더 출렁일 거다. 왜? 전저점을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얘처럼, 얘, 이때처럼 깰 거로 봤거든요. 이전 저점 요, 요때, 아, 삼천, 그, 뭐, 구백 포인트 대 정도였죠. 그게, 그게, 아, 그걸 한 번 정도 흔들 거라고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제가 시황 영상에서 어, 출발 후에 전강 후약성 움직임이 한번 나올 겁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 드렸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어, 그 정도에서 오늘, 어, 요 정도가 저는 이제 거의 단기 저점이 다 왔다고 이렇게 보여지니까요. 아, 이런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시장이 좋을 때야, 그, 그렇잖아요. 그죠? 시장이 좋을 때야, 아, 누구나 쉽게 쉽게 수익을 내는 게 주식이에요. 그렇잖아요. 뭐 여러분들이 뭐 어지간한 종목 사가지고 있으면은 뭐 대형주 사가지고 있으면 시장 좋을 때 대형주 사는 게 제일 유리한 거거든요. 그러면 수익 난단 말이지. 근데 중요한 건 조정이에요. 조정. 조정 받을 때 일정 부분의 수익을 까먹는 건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조정이 끝나고 올라갈 거냐 아니면 더 큰 조정이 올 것이냐를 따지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올라갈 때는 누가 또 주도주가 될지를 그걸 찾아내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 작업을 지금부터 해야 되는 거죠. 거기에 집중력을 높이십시오. 그거에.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팍팍 누르시고요. 저는 이따 네 시 반 마감 시황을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